오늘은 한한령 얘기를 좀 하도록 하죠. 갑자기 오늘 한한령 해제 관련된 어떤 종목들이 급등을 했습니다. 이슈가 좀 있었고, 과연 해묵은 또 그런 해프닝으로 끝날 것인가. 예, 지금 배경이 늑대와 양치기 소년이죠. 그렇습니다. 여러 번 양치기 소년이 됐었는데, 자, 이번에는 진짜일 것인가. 그리고 진정한 수혜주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 것이고, 또 뭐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하는 게 맞는가. 자, 그런 부분 살펴보겠는데요. 자, 기사로 나온 게 K 콘텐츠 8년 족쇄 중국 한한령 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한령이 풀릴 것 같다는 얘기예요. 풀렸다는 게 아니고. 자, 우리 한한령은 이런 얘기입니다. 뭐 사전적인 의미로 보면 한한령이라는 건 이 세상에 존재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중국이 이런 걸 명령한 적이 없으니까. 자, 한한령은 한류 콘텐츠나 한류 대중문화에 대한 어떤 금지령을 얘기합니다. 그거 하지 마라는 거예요. 왜 발생했는가? 2016년 미국이 우리나라에 사드 미사일을 배치했는데, 미사일을 그거에 대한 보복으로 우리에게 이런 보호무역 비슷한 걸 한 겁니다. 이런 조치를 한 거예요. 우리로서는 억울하죠. 우리 것도 아닌데. 어쨌든 한류 콘텐츠와 한류 대중문화를 금지를 시켰죠. 공식적인 문서로 보낸 게 아니고 당연히 다 뭐 전화나 쑥덕쑥덕을 한 겁니다. 공식적으로 뭔가 남아있다면 우리가 그걸 잡아가지고 WTO 제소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할 수 있는데, 그냥 말로 쑥덕쑥덕, 야 한국인 쓰지마, 한국 콘텐츠 쓰지마, 그렇게 된 거예요. 나중에 한한령이 풀리더라도 공식적으로 한한령이 풀렸다, 뭐 푸는 조치를 취했다, 그런 건 안 나올 겁니다. 애초에 이런 단어는 없는 거니까. 그죠? 자, 그렇게 이해하시고, 자, 이런 기사 내용들이 나오고 있어요. 한국 양국이 올해와 내년에 각각 APEC 정상회의가 개최를 한다. 정상회의를 개최한다. 올해 10월인가요? 경주에서 있지 않습니까? 외교 소식통에 따르면 APEC 정상회의 준비기구, 그 중국 아태협력 중심이 이르면 다음 달 한국에 문화사절단을 파견하기로 했다. 올해 10월 경주에서 열리는 APEC 정상회담에 시진핑 주석의 참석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시진핑 주석이 우리나라에 언제 오기로 했습니까? 뭐 얘기는 많았어요. 그 코로나 당시에 그랬는데, 코로나 끝나면 조만간 한국을 방한한다, 이런 얘기 있었는데 끝난 지가 언젠데, 그죠? 여러 가지 국제적인 어떤 역학관계 때문에 방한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형국을 보십시오. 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심심하면 김정은 친하다, 김정은과 뭐 어떤 정상회담도 할 수 있다, 뭐 등등의 어떤 친화적인 그런 액션을 취할까요? 왜 그러겠습니까? 그 이유는 바로 미국의 중국 고립 전략입니다. 피를 말려 죽이겠다, 이런 전략이 있고, 그 중국 같은 경우는 내수 부양을 해야 돼요. 경기가 워낙 안 좋기 때문에. 그래서 지난번에 테일러 스위프트 같은 가수도 공연을 중국에서 하게 하려고 노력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미국과의 패권 전쟁 이런 걸 감안하면 주변에 우군을 많이 만들어야 돼요. 북한도 지금 미국에서 달랑달랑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중국의 우군을 많이 만들어야 된다. 이런 분위기가 한국과의 관계에 대해서 개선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아닌가. 한국과의 관계를 개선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뭡니까? 한한령 해제예요. 그렇죠. 이런 역학관계 때문에 나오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중국은 미국과의 싸움 때문에 마윈도 풀어주고 있어요. 내부적으로 외부적으로 지금 다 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 분위기죠. 자, 그러면 실제로 지금 한한령이 풀릴 가능성이 있는가를 보셔야 돼요. 이게 중요한데, 절대로 어디에도 한한령이 풀렸다, 중국 당국이 한한령 조치를 풀어라, 이런 건 절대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서 눈치를 채야 돼요. 그렇죠? 자, 이건 작년 10월인가요? 그때 나왔는데 마동석이 중국 영화에 출연했다. 그때 한한령 변화신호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마동석은 국적이 어디입니까? 미국입니다. 미국. 이거 어디까지 풀렸냐 하면 한국인인데 국적이 미국인이야. 그렇죠. 한국인은 직접적으로 못 쓰는데 미국인은 쓰는 거예요. 어쨌든 요 정도까지. 그리고 콘서트, K-팝 가수들 콘서트 가능합니까? 안 되죠. 중국에서. 근데 팬 사인회는 가능해요. 팬 사인. 요 장면은 에스파의 윈터인데 에스파가 작년에 중국 팬 사인회 할 때 사진입니다. 에스파는 그룹 자체가 안에 닝닝이라는 중국인 멤버가 있어요. 카리나 윈터는 한국인이고, 그리고 지젤은 일본 국적으로 돼 있죠. 그리고 닝닝이 중국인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중국이 시장이 열린다면 중국 멤버가 끼어있는 그런 그룹들이 훨씬 좋지 않겠습니까? 있죠. 자, 그리고 요거는 오늘 나온 것 같은데, 그 신작, 우리나라에 2월 28일 이게 개봉됩니까? 봉준호 감독의 신작입니다. 미키 17이라는 영화가 나오는데, 이게 우리나라 2월 28일인가? 그때 개봉이 되고, 미국은 3월 초에 개봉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기대작이기도 하죠. 근데 이게 중국에서도 개봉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중국에도 3월 초에 개봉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사실은 이 영화 같은 경우도 미국 영화입니다. 제작 국가 자체가 미국이고요. 제작사도 워너브라더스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미국 영화야. 주연도 미국인이고, 그래서 중국에 열어도 상관없잖아요. 근데 감독이 한국인입니다. 봉준호 감독이에요. 그렇죠. 어떤 느낌이 듭니까? 한 방에 풀리는 게 아니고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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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시나브로 다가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 풀리는 강도가 조금 조금 더 커지고 있다는 게 느껴지시죠? 이렇게 풀리는 거예요. 한한령이 해제된다 안 된다가 아니고 이미 지금 조금씩 풀리고 있다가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한령이 풀린다 안 풀린다가 아니고 조금씩 이미 풀리고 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예. 자, 이게 중국 시장이 열리고 있다는 것은 한한령이 이제 풀리고 있다고 표현을 썼습니다. 풀리고 있다는 것은 새로운 시장의 등장을 의미합니다. 중국이라는 시장이 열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새로운 시장 중국에서 돈을 벌 수 있는 곳이 어딘가? 주로 문화 콘텐츠 쪽이겠죠. 그래서 오늘 가장 많이 오른 곳이 어딥니까? 콘텐츠, 엔터, 게임, 화장품, 여행, 카지노 등도 우리가 수혜주로 꼽히는데 새로운 시장인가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화장품은 이미 로컬 제품들이 중국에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로컬 제품이. 그리고 코로나 시절도 그렇고 한한령이 있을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중국의 보따리상들이 우리 거 많이 가져갔잖아요. 그때도 다 거래가 됐다고 화장품은. 그리고 한국 화장품 인기가 지금 많이 내려갔습니다. 10년 전이나 우리 거 없어가지고 난리였지. 그때 중국 땅에 우리 화장품이 깔리는 데만 해도 몇 년이 걸렸어요. 대단한 인기였지. 지금은 이미 로컬 화장품들이 다 차지하고 있다. 요즘 뭐 폰도 그렇고 자동차도 그렇고 로컬이 최고지 않습니까? 중국계 잘 팔리고 있잖아요. 미국에서. 아, 중국에서. 자, 그리고 게임 같은 경우도 이미 그 우리 한국 게임이 중국 진출하면 대박 나던 그 시절 이미 10년, 20년 전이에요. 예, 걔들이 우리 게임사 들어가면 우리 게임사가 단독으로 회사를 못 세우게, 항상 못 세우겠어요. 항상 합작회사로 중국하고 합작회사로 중국에 들어가서, 아니 배급사가 당연히 중국이겠죠. 그렇게 합작회사 만들어 가지고 안에 기술 다 빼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그런 기술 빼서 중국 게임은 이미 그 기술력이나 퀄리티가 우리 한국을 넘어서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돈 번 돈으로 오히려 한국의 게임사들 지분을 이미 다 샀지 않습니까? 상당 부분을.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게임이 중국 판호가 나와가지고 판호 앞으로 잘 나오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잘 나오겠죠. 근데 그 게임들이 중국에 가서 성공한다는 보장이 없어요. 왜냐면 중국 게임 퀄리티가 더 좋다니까요, 지금은. 예. 그래서 게임주나 화장품주가 오늘 얼마나 움직였던가 별로 안 움직였지 않습니까? 이제 사람들이 현명해진 거예요. 안다는 거지.
그렇죠. 그러면은 바로 엔터와 콘텐츠 쪽이 집중하는 게 맞는데, 맞습니다. 근데 엔터와 콘텐츠 같은 경우는 새로운 시장의 등장이 나오면서 앞으로 훨씬 많은 매출이 날 수 있는 당연한 섹터가 이 두 개인 거예요. 여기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 다만 이런 분위기 속에서도 글로벌 증시 전체 분위기도 반영이 된 겁니다. 최근 미국 시장도 그렇고 우리 국내 시장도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어떤 모습이 보이는가? 급등주 같은 경우는 차익 매물이 나와요. 한창 잘 나가던 팔란티어가 왜 10% 급락했는가? 20거래일 연속으로 올라갔던 메타가 이틀 연속 빠진 것 등등 보면 급등주는 차익 매물을 맞고 반대로 소외주가 순환적인 반등이 나오는 거예요. 자, 우리 엔터주와 콘텐츠 중에서 어느 게 많이 빠졌습니까? 엔터주는 이미 바닥을 치고 관세 중립 종목이라고 해서 제법 조금 올라왔습니다. 그래도 물론 예전 하락폭에 비하면 아직도 어림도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조금 올라왔다고요. 콘텐츠 종목들은 대부분 다 10분의 1 토막 고점에서 몇 년 동안 5분의 1 토막 박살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분위기가 반영되면서 콘텐츠주가 오히려 더 세게 올랐고 엔터주 같은 경우도 종목 따라 좀 다르긴 했지만은 역시 좋은 모습을 보이긴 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시장의 등장이라는 점과 글로벌 증시 분위기를 놓고 본다 그러면은 엔터 콘텐츠가 핵심 관련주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놓고 우리가 생각해 보면 그러면 엔터주와 콘텐츠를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인가? 엔터주. 엔터주 그럼 4대 엔터주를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이제 큐브 엔터도 있겠지만은 주로 하이브, 에스엠, JYP 엔터, YG엔터가 해당이 되는 거죠. 오늘은 YG엔터가 많이 올랐는데 거기에 블랙핑크란 이슈가 갖다 붙여가지고 하반기 일정이 나왔어요. 글로벌 투어 일정이 나왔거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자극적으로 움직였다. 엔터주들 오늘 많이 오른 종목과 덜 오른 종목의 차이는 뭔지 아십니까? 수급의 차이였다. 외국인이 단기 세력인 외국인의 893에 따라서 엇갈렸을 뿐이지 펀더멘탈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콘텐츠와 엔터가 있는데 이걸 저는 이렇게 비유를 하고 있어요. 양쪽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가? 제가 방산이라는 종목과 재건이라는 종목을 섹터를 비교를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은 방산과 재건주가 모두 양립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방산은 펀더멘탈 관련주로 접근하시고 재건은 테마주로 접근하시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재건 사업 같은 경우는 이미 우크라이나에 수많은 자금을 투여한 미국이라든지 유럽 나토 국가들이 재건 사업 펼쳤을 때 더 많은 걸 가져갈 수밖에 없죠. 우리가 돈을 낸 게 별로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업들이 지금 재건축 움직이는 것은 대부분 테마적 성격을 가지고 있다. 방산 어떻습니까? 실제로 전투기를 팔고 있고 실제로 K9 자주포를 팔고 있고 실제로 K2 전차를 팔고 있지 않습니까? 펀더멘탈 주다. 그런 관점에서 접근하는 말씀을 드렸는데 약간 엔터와 콘텐츠 관련주가 그런 느낌이 있는 겁니다. 뭔 뜻이냐? 물론 콘텐츠 관련 기업들, 미디어 콘텐츠 관련 기업들이 펀더멘탈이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당연하죠. 왜냐하면 그동안 중국에 못 팔아먹었잖아요. 그렇죠. 엔터와 콘텐츠가 왜 이게 중국에 먹히는 시장인가? 이건 우리가 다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도 중국 쪽에서는 우리 한류 K-팝 가수들 인기가, 아티스트가 인기가 어마어마합니다. BTS, 빅뱅, 지금 지드래곤을 보시면 돼요. 지드래곤, BTS, 블랙핑크, 에스엠의 에스파 같은 경우 아시아권에서는 최강자 중에 하나죠. 이런 그룹들의 인기가 지금도 어마어마해요. 그리고 한류 콘텐츠가 우리 전체 글로벌 OTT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거. 특히 중국 쪽에서 우리 한류 콘텐츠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드라마, 영화 같은 거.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구분을 좀 짓자면 분명히 시장이 열리면 엔터와 콘텐츠의 모두에게 매출을 늘릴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근데 마음 먹는다면 중국이 시장이 열리더라도 한류 콘텐츠는 그렇죠, 숨어서 볼 수 있습니다. 거기는 아직도 불법이 판을 치지 않습니까? 한류 콘텐츠 숨어서 볼 수 있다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 수익을 온전하게 못 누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근데 엔터 쪽은 어떻습니까? 물론 음반에 이런 거 카피 쓸 수도 있지. 근데 그렇게 안 해요, 그쪽은. 근데 엔터에 있어서 이 기획사들의 수익 중에 가장 큰 게 뭡니까? 콘서트죠. 콘서트를 카피할 수 있습니까? 콘서트는 카피가 안 돼요. BTS를 어떻게 카피합니까? 직접 보러 가야 되는데 콘서트 수요, 그 콘서트 매출 같은 경우는 비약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 이거는 카피가 안 돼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엔터가 펀더멘탈 수위가 가장 크다 보시면 되고, 콘텐츠 같은 경우도 펀더멘탈 수위가 있지만은 약간 테마성을 가지고 있다. 좀 더 자극적으로 움직인다. 근데 온돌같이 뜨끈뜨끈하게 꾸준하게 올라갈 쪽은 엔터라 보시면 되고, 자극적으로 움직이는 쪽은 콘텐츠가 될 것이다. 어느 게 좋다? 양쪽 다 괜찮아요. 둘 다 중국 수혜주입니다. 양쪽 다 좋은데 자기 성향에 맞게. 그리고 누가 진정한 수혜, 펀더멘탈 수혜주가 될지는 엔터 쪽이 조금 더 가깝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콘텐츠 관련은 지금 다 적자예요.
엔터주들은 모두 지금도 엄청난 수익을 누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누리고 있다는 거. 미국 시장만 해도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엔터는 미국과 중국 시장, 글로벌 전체를 노리고 있는 시장이 되겠고, 콘텐츠 같은 경우는 새로운 중국 시장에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다 라고 보시고 접근하시면 돼요. 자, 엔터와 방산은 펀더멘탈 종목으로 보시면 되고, 콘텐츠와 재건주는 조금 테마에 가까운 종목이다. 자, 그런 느낌으로 접근한다면 무리는 없을 것이다. 자, 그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